지금은 에스컬레이드 차량을 타고, 예, 저희 이제 다른 지점에서 저희 지점으로 차량을 옮기고 있어요. 예. 이 에스컬레이드가 차도 크고 배기량도 되게 높아요. 한 6200cc 정도 되는데, 벤츠 중에 C63 AMG를 타시는 고객님이 이 사고 대차로, 그러니까 피해 사고를 당하셨어요. 피해 사고를 당하셨는데 사고 대차 차량으로 이 에스컬레이드를 타고 싶다고 하셔가지고, 그게 이제 제가 있는 지점 근처에 계세요, 고객님이. 그래가지고 옮기고 있습니다. 보통 이제 C63 AMG는 좀 달리는 차예요. 달리는 차여가지고 보통 이게 큰 차를 잘 안 빌리시는데, 뭔가 뭐 짐을 많이 실으셔야 되거나 아니면은 인원이 많이 타셔야 되나 봐요. 예. 그래가지고 뭐 큰 차가 좀 필요하다고 하셔가지고, 그래가지고 지금 에스컬레이드를 옮기고 있습니다. 아침부터 그 강동구 쪽에 좀 배차를 갔다가 바쁘네요. 예. 이 차가 에스컬레이드여가지고 뒤에가 넓어요. 확실히 지금 제가 이게 지금 구도가 보시면은 뒤쪽이 되게 넓어요. 차가 커가지고. 이 차가 에스컬레이드 하면은 그 연예인들도 많이 타고 다니고, 영화에서는 그 영화 마녀에서 나왔죠. 예. 이 에스컬레이드는 배기량이 높아가지고 보통은 이제 좀 배기량 높은 차에 나가죠. 예. 뭐 하루 이틀 단기 대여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, 이제 어르신을 좀 귀한 분을 모신다거나 그런 경우에 빌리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예.
에스컬레이드가 차가 커가지고 외관이 좀 웅장하고 좀 멋있어요. 예. 외관도 이따가 좀 찍을 예정이에요. 찍어가지고 사진도 찍고 해가지고 이제 그 온라인 마케팅 작업도 좀 하고, 예, 그럴 생각입니다. 이렇게 문을 열면 발 받침대가 이렇게 나와요. 예, 뭐 밟고 올라가면 되고. 예. 뒤에를 이렇게 보시면은 넓죠? 확실히 long body여가지고 뒤에가 좀 넓어요. 위에는 이렇게 선루프가 있고, 그리고 요거는 이제 TV 보는 거. 예. 이렇게 TV 보는 거. TV가 이렇게 있어요. 예. 있고, 으짜. 그리고 이게 그 조작하는 게 최근에 그 기블리, 마세라티 기블리랑도 되게 비슷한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 요 그 센터페시아가, 예, 비슷하고, 예, 계기판 이렇게 있고요. 여기 핸드폰 이렇게 올려놓으라고 이렇게 있네요. 조수석도 넓은 편이고요. 제가 지금 제 가방을 이렇게 올려놨는데, 거기 트렁크가 되게 넓어요. 예, 트렁크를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차체 갈 때는 넓고, 예, 이런 식으로 이렇게 트렁크 넓고, 그리고 요거 의자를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눕혀가지고 더 넓게 쓸 수 있어요. 이 의자를. 예, 트렁크가 이렇게 넓습니다. 에스컬레이드 중에서 또 long body다 보니까 차가 커요, 확실히. 예, 여기 버튼 이렇게 딱 눌러주면 이제 이거 자동으로 닫히고요. 예, 요렇게 요런 식으로. 예.